때가 되셨군요. 아케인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.
가봅시다. 아, 어제 막판에 샷건 쳐가지고 shift 키 그 뭐야 위에 있는 거 캡스 락 이거 지금 그러니까 파묻혀갖고 큰일 났다 지금 진짜.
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.
나 피방 안 될까? 아카데미? 정손 까가 무난.
어둠은
자, 정복자 돈 먹었고
악당들아 덤벼라.
우로옷이 될 수 있다. 꽃게가 솔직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말해줘가지고 어? 괜찮은 것 같은데? 이런 느낌? 지금?
필트오버는
아 진짜 그 정도야 꽃게?
산산조각 내주죠.
패전국은 충성을 다.
아니 근데 이 템으로 솔직히 꽃게 못해 님들 맞지? 나 트페바이 생각 중. 진짜 맛없네. 먹을 게 없어.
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.
아 그럼에도 템을 좀 하나 쓰고 싶은데 쇼신 하나 쓸까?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아, 이러고 스웨인 뒤에 썼어야 했네, 생각해보니까. 그치, 이거 뒷스웨인 쓰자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이러고 4사절 살짝 보자. 그냥 일단 이 베이스로 간다 생각할게요. 와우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7롤 쳐가지고 스웨인이 정에 4사절만 좀 붙이고 가야겠다.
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.
네, 4사절 쓰나미 느낌으로 가는 거죠. 예. 아, 뭔 일이야. 진짜 깜짝 놀랐네. 아니, 근데 이게 하나 고민되는 게 뭐냐면, 어떻게 보면 또 3코 리롤 덱인데 8레벨 쳐야 되나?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오! 야, 잠깐만 있어봐라잉. 그렇지. 와, 잠시만.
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.
야, 잠시만, 이거 뭐야.
기고 죽으시죠.
바이 안 쓸 듯 이러면.
그러게, 나한테 충성을 맹세를 써야지.
일단 뭐 사놓기만 할까? 네, 바이는 자리 없어요. 나이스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일단 이렇게 잠깐 쓰시죠. 솔직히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아, 너무 탱이 또 없으니까.
무릎 꿇어라.
박살을 내주마. 날 찾았나?
자, 그리고 지금 제가 왜 정복자를 4정복 올렸냐면 이제 정복자 100stack에서 하급 복제기라 3코스트 줍니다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스웨인 삼성을 위한 뭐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죠.
거액 샘플 필요하다.
야 잠시만.
진보는 나의 힘.
왔다. 일단 100stack 먹나요 여기서? 아, 먹었다. 이러면 복제기 하나 들어오고 나쁘지 않네.
미니언은
근데 정복자 이제 2개 내리고 4형전 하면 돼. 정복자 100stack에서 일단 그 뭐야 하급 복제기만 하나 빨아먹으면 된다. 됐어. 우리 치감 없거든요? 레드만 하나. 1원짜리인 거 좀 아쉽긴 한데 레드 하나 가야 돼.
우리가 곧 정의다.
갱플 안 뺏어. 나이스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,
갱플 아니 이거 갱플 갱플 오케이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명예로운 죽음을.
아니요, 이거 스웨인 삼성 찍고 가려고요. 복제 있어갖고. 아니면 안배사 이성만 찍고. 못해도 안배사나 스웨인 둘 중 하나는 좀 찍는 느낌으로 하죠.
선물이라고 생각해라. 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 날 찾았나?
야, 근데 나 좀 센데? 아닌가?
미니언은
일단 스웨인은 삼성 못 찍거든요, 님들. 이 판 그 형전 reroll deck도 있어가지고
우린 전쟁 중이다. 명심하도록.
싸움은 소질이 없군요.
그 안배사 이성 찍고 넘어감.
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.
아, 이제 스웨인을 찾으려고 돌리는 게 아니라 안배사를 찾으려고 돌리는 겁니다.
달아오르는다. 또 보자고.
날 믿어.
아, 근데 세네. 아, 왜 이렇게 세지? 아니, 근데 뭔가 세네. 뭔가 이상하게 세네 이거. 그러니까 얘가 있어가지고 스웨인은 솔직히 힘들고요, 냉정하게. 암베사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안 팔렸단 말이야. 한 2장? 충분히 찍을만함. 여기는 8투사 못 이기고.
빵이야.
아, 근데 이것도 암베사 이성이었으면 좀 비벼볼만 했을 것 같기도 하고.
건드리지 마.
도장 2개. 와, 행장 먹었으면 지렸겠네?
품위 있게 싸워.
이거나 먹어라. 산조각 내주죠.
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.
무릎 꿇어라.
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.
어제 속에 느존남 기대했는데 유.
야, 느존남이 뭐야. 말이 되는 소리 하지 마. 장난치나 진짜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느존남 느낌 좋은 남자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.
성을 다하긴 마련. 희생은 불가피한 것.
아, 템 바꾸자 이거. 니가 도장, 아, 니가 구원해 좀 오래 버티고 니가 도장하자. 와, 이걸 이겨? 그냥 쉬었어요. 이제 좀 화나가지고.
빵이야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이거나 먹어라.
아, 왜 이래.
뭐야, 이겼네? 아, 근데 8투사를 내가 이길 수 있나?
먹어라.
오? 끼야! 까마귀 함성. 끼야!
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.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't alone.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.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.